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라연의 낚시 얘기에서 라연이와 함께 일상을 기록 중인 써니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삼길포에 낚시를 갔다 왔잖아요. 거기서 장어도 잡고, 우럭도 잡고, 간재미도 잡고, 이렇게 고기를 잡았어요. 근데 구독자님들이 가끔씩 저희한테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물고기를 잡았는데 그 잡은 물고기를 어떻게 손질을 해서 먹는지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갖고 오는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장어를 잡았을 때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지금 삼길포에서 잡은 장어인데요. 한 마리는 지금 살아 있고 얘는 죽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죽어 있어도 못 먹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회로 먹을 수가 없는 거지. 장어는 구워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포를 떠서 굽는 거를 일단은 알려드릴 거고, 요거 같은 경우는 장어를 잡았을 때 어, 기포기가 다들 있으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만약에 장어를 잡았는데 나는 기포기도 없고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러신 분들은 장어를 잡으시면은 장어에 여기 어 여기는 지금 움직여서 지금 요걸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척추 있는 쪽에 여기 지느러미가 있죠. 여기 위쪽 있는 쪽을 여기를 잘라주면은 얘가 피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요거를 피를 빼면 돼요. 근데 요거를 피를 뺄때여기 위에 있는 쪽을 잘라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뭐 가위 같은 거 만약에 우리가 지금 칼 같은 게다 있으시면은 칼로 하면 되는데 칼이 없으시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요렇게 쪽가위 요런 걸로 하셔도 되고 일반 가위도 괜찮아요. 요렇게 여기 위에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기 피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거꾸로 매달아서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서 피를 좀 빼주시면 얘가 죽잖아요. 그러면은 비닐에 담아가지고 오실 때 얼음 같은 거 조금 담아서 갖고 오시면 얘를 손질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를 피를 빼게 잠깐 넣어 놓을게요. 타라이면에는 이제 개를 여기를 따서 죽이시면 돼요. 죽이고 피를 빼서 갖고 오시는 게 제일 좋고 저처럼 가지고 오셨는데 어 기포기에다가 틀어놨는데 장어가 죽었어요. 그래서 장어를 그냥 버리시지 말고 일단은 지금 이렇게 장어가 죽어 있어도 얘를 포를 떠서 구워 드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장어 포 뜨는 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제가 장어 손질을 할때 제일 이해하기가 쉬웠던 방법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저는 오른손잡이예요. 그래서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칼이 왼쪽으로 가는 게 편하죠. 그래서 장어가 포를 이렇게 뜨려면 머리가 오른쪽으로 와 있어야 하시기가 편해요. 그렇겠죠? 자, 이렇게. 그래서 장어를 오른쪽으로 놓고 그리고 배 있는 쪽으로 뜨는 게 아니고 등 있는 쪽으로 뜨는 거기 때문에 장어를 오른쪽으로 놓고 오른쪽 눈 있는 데다가 좀 징그럽지만 이렇게 해갖고 송곳 같은 걸로 해서 한번 이렇게 찍어서 당겨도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하시기가 편해요. 자 그러면 손질하는 거 여기에 보면은 장어는 이렇게 지느러미가 하나 있어요. 여기 지느러미 있는 쪽에서 칼을 한번 이렇게 그어주세요. 그러면 가운데에 척추뼈가 딱 맞나요. 척추뼈 있는 데까지 지금 칼이 내려갔죠? 그러면 그대로 뼈를 느끼면서, 뼈가 안 움직이게, 이렇게 해서 쭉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렇게 여기 가운데에 뼈가 있잖아요. 이뼈 위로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뜨고 나면은 배를 이렇게 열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내장 있는 데까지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떠도 이렇게 두장으로 벌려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또 살이 더 붙어 있잖아요. 여기를 조금 더 근데 이게 완전히 다다 다 터지진 않고 이렇게 벌려지기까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고 나면 이제 여기에 보면 은 뼈가 있죠. 이렇게 척추뼈 이제 뼈를 분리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 1번. 먼저 얘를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이 옆에서 지느러미 옆에서 들어가서 칼이 일자로 이렇게 이 뼈를 뼈를 대고 뼈를 느끼면서 이렇게 한번 떠주죠. 그리고 나서 열고 나서 여기에 또 뼈가 있죠. 그러니까 뼈를 여기서 탁탁 탁 치면 뼈가 이렇게 요렇게잘라지죠 그러면 여기 뼈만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뼈를 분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이렇게 내장 있는 쪽을 여기 이렇게 해서 싹 밀어주세요, 위로. 이렇게. 여기 내장, 이렇게. 이렇게 해서 긁어서 이렇게. 자 이렇게 자쫙 이렇게 싹 긁어내고 자 긁어내고 이제 여기를 머리는 쪽을 잘라서 자 이렇게 잘라내면 이제 자, 장어 포뜨기가 된 거예요 자이 상태에서 깨끗하게 씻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깨끗하게 씻고 올게요 이렇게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씻고 나서 이렇게 키친타월 같은 거나 응? 이런 걸로 해동지 같은 걸로 물기를 이렇게 닦아주고, 자, 이러면은 이제 드시면은 돼요. 구워서 드시면 자, 저는 붕장어 같은 경우는 어, 숯불에다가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손질은 이런 식으로 손질을 하고 구워 먹는 방법은 저는 이렇게 두 마리밖에 없으면 숯불을 피우기에는 너무 이거 두 마리 갖고는 어? 누구 입에 붙이겠어요. 이거 구우면 이렇게 쪼그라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경우에 구 이렇게 손질을 했잖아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똘똘똘똘 이렇게 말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똘똘똘똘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일회용 이런 비닐 있잖아요 비닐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묶어서 얘를 냉동실에다가 보관을 해요. 그래서 한열 마리 정도 모이면 그때 이제 바닷가에서 낚시하면서 구워 먹고 이러거든요. 여러분도 이렇게 손질을 해서 뭐한 마리인데 이거뭐 어? 먹겠어 이러고 그냥 버리지 마시고 장어는 몸에 좋다고 하니까 잡으셔 가지고 이렇게 손질을 하신 다음에 맛있게 구워서 드셨으면 좋겠어요. 구워 드시는 방법은 숯불에 초장을 구워서 드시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저희가 어, 정말 많은 소스를 다 구워 먹어봤는데, 시중에서 파는 장어 소스 뭐 이런 것도 막 구워서 해보고, 데리야끼 소스 이런 거에도 구워보고, 정말 많이 구워봤는데, 초장이 제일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